<clears throat> 어, 고이 학생들이 상담이 많이 와요. 지금 정시반 때문에 시험이 끝나기 전인데도 상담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 그럼 고이 학생들이 정시로 입학 전략을 바꿀 때 명심해야 될 점들을 조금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에듀픽학원, 네, 영원장입니다. 어, 인천 학생들이 고민이 좀 많더라고요. 어, 특히나 이번에 정시반에 대해서 아이들이 얘기를 하는데, 인천에 정시학원 딱 하면은 이렇게 떠올릴 수 있는 학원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정시반을 운영하고, 어, 정시반 진행하고 있는 와중에 있지만, 어, 이 미추홀구라든지 인천 남동구에는 그 정시학원의 숫자가 더더욱 적고요. 그래서 우리 에듀픽 학원에서도 기본적으로 정시반을 구성할 때 이제 어떻게 구성하는지 보시면서 얘기 나눴으면 좋겠다. 어, 이번에 인명여고 학생이 얘기를 했고요. 일 학년 때 오, 육 등급, 이 학년 중간까지 해서 일 학년 때랑 비슷한 오, 육 등급이니까요. 뭐 기말고사 때문에 조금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 정도 등급이면은 이제 정시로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사실은. 음. 그래서 정시로 돌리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저희가 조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정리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어, 일단 저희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기준으로 이제 정시 커리큘럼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어, 모의고사 점수를 바탕으로 국수 영탐의 기초가 얼마나 잡혀져 있는지 보고 그 수준별로, 정시는 가장 중요한 건 수준별로 반이 들어간 거 중요해요. 내신은 어차피 진도 나가고 이런 거기 때문에 수준별로 반이 나올 수 있으면 훨씬 더 좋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 진도 나가는 거 부분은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풀고 암기하고 요거를 개별 지도로 저희는 하고 있고요. 근데 이 정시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수준별로 어, 파악을 해가지고 어느 반에 들어가가지고 어떤 공부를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시를 가리켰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아니까 그 파악이 어렵지 않다면은, 우리 새로 입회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게 이제 저희 노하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또 왜 그러냐면은 아까 이제 예를 드는 게 국어를 따지자면 국어 파트가 암기냐 비암기냐, 그러니까 암기 같은 경우는 고전 문학, 산문, 시, 뭐 문법, 화작 이런 부분이 있고요. 비암기 같은 경우는 비문학 부분이 있는데 요 중에서 어느 번대를 넣, 예, 학생이 많이 틀리느냐, 그리고 어떤 거를 공부를 시켜야 되느냐, 요런 부분들도 있어요. 또 영어 같은 경우도 국어를 너무 잘해요.
아이가 국어적인 그 리딩 능력이 되기 때문에 영어 그냥 단어랑 국어 실력으로 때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 팔십 점, 구십 점 이렇게 나와요. 그런 친구들. 고삼 때 다 떨어지죠. 고삼 때는 그것만 가지고는 일 등급, 이 등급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팔십, 똑같은 팔십 점이라도 아이가 국어 능력이 좋아가지고 팔십 점이냐, 아니면은 확실하게 구문 독해가 되고 단문 독해해서 논리적으로 점수를 찍을 수 있는데 팔십 점이냐, 아니면은 듣기를 못해가지고 듣기가 점수가 낮느냐. 그래서 그 모의고사 점수랑 아이가 어떤 거를 모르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이 입시 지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부를 가리키는 거는요, 과외 선생님이든 학원이든 공부를 가리키면 돼요. 근데 그 공부를 가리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그 어떤 부분을 어떻게 찾아내는지가 가장 중요한 노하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두 번째 중요한 부분은 목표 대학하고 목표 전공을 정하고 그 대학의 학과에 필요한 과목이 어떤 과목인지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경영학과, 경제학과를 간다라고 칩시다. 경제학과를 간다고 치는데 모 대학에서 경제학과 가려고 하는 친구들은 고등학교 때 꼭 경제 과목을 수강을 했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었다 라고 했을 때, 내신이었을 때 그 과목을 수강하는 게 좋은 것 같이, 우리 정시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정시도 국어가 필요 없는 학교인데 국어 공부를 굳이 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그만큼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데 그 시간과 노력을 다른 데에 쏟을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입시 컨설팅이 함께 꼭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탐구도 이 학기, 이 학년 이 학기나 삼 학년 일 학기 때 학교 내신 시험을 보는 하는 보는 과목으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학교 공부도 같이 나갈 수가 있고요. 또 학교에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나가는 부분들, 그리고 학교에서 질문할 수 있는 부분들도 선생님하고 연계가 될 수 있고요. 어, 이 정시하는 학생들이 가장 큰 단점이 학교 수업 안 들어요. 자꾸 밤새도록 공부했다고 사고 딴짓 할 수도 있고요. <laughs> 근데 어쨌거나 밤새도록 공부했다고 하고 저거예요. 수업 시간에 자요. 자꾸. 수업 시간에 학교 수업 시간에 쓸데없다라고 생각하고, 근데 지금 이렇게 연계가 되는 공부가 된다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 요 커리큘럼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팔월부터 시월까지는 아이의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보충해주고 기초를 잡아주는 개념 위주의 강의가 들어가야 되고요. 십일월, 십이월은 난이도를 이제 올려야 돼요. 그래서 유형 실력, 우리 개념, 기본, 유형, 실력, 기출.
유형하고 실력 문제를 풀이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첨삭, 개별 첨삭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개별적으로 질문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선생님들한테, 어머니들한테, 학생들한테 저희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일월부터 삼월, 이제 고삼이죠. 고삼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어, 삼월 모의고사 전까지는 실전 모의고사 연습, 삼월에서 삼 개년에서 오 개년, 보통 하는 학생들이 삼 개년, 좀 많이 하는 학생들이 오 개년, 요 정도를 통해서 삼월 모의고사 일 차에 이제 수능 성적을 가늠해 보고요. 그 다음에 목표 대학과 학과를 그때 이제 수정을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때 이제 컨설팅 한 번 더 들어가서 수정을 한 다음에 사월 모의 때 한 번 더 이 차 점검, 그리고 유월, 구월에 실제 수능 점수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컨설팅, 그리고 목표 점수 수정 및 부족한 과목에 대한 특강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지금 나오는 내용이 또 그 내용인 거예요. 종합적 모의고사 점수로 파악만 하게 되면 종합 모의고사 자체가 종합적이고 복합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학생 한 명의 그런 그 부족한 점을 면밀하게 파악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을 얼마나 빨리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채우는지가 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요, 요 영어 부분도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어, 논리독해. 그래서 논리독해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요거는 이제 블로그 있으니까 블로그에서 한 번 더 어, 내용 봐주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수학하고 영어 같은 게 내신 따기 힘들다고 생각을 했대요. 변별력 때문에 시험을 어렵게 낸다. 근데 솔직히 중학교, 중간고사도 망쳤는데 기말고사까지 잘 볼 수가 없다. 그러니까 변별력 문제를 못 맞추는 친구들은 사 등급 이상 올라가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사실은. 아, 사 등급 이상, 삼 등급 이상. 예, 이 등급, 일 등급 받기가 변별력을 이 등급, 일 등급을 나누기 위해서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변별력 문제를 꼭 맞춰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사실 굉장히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마음이 좀 급한 것 같아요, 학생이. 아, 전체적으로. 그래서 아, 우리 일 학기 같은 경우는 시험이 역대급 쉬웠어요. 인명여고도 마찬가지였고, 이 학, 이제 기말고사, 일 학기 중간고사는, 아, 기말고사는 조금 더 어려울 것 같고요. 아, 이 친구 목표 대학은 이제 인천대하고 인서울 하시는데, 아, 제 생각에는 내신보다는, 어, 지금 정도 등급되면은 인천대, 인서울 목표로 하신다면은 정시로 선회하시는 게 맞고요. 대신에 본인이 내신에서 오, 육 등급 맞는다고 갑자기 수시에서 정시에서 막 사 등급, 삼 등급 나오는 거 아닙니다. 요거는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어, 나올 수는 있는데 그만큼 모든 거에는 대가와 노력이 따라요. 그 대, 노력을 얼마나 효율적이고 그리고 얼마나 확실하게 공부를 잡아줄 수 있는 멘토 선생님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에듀픽학원 어, 여기 위치가 좀 바뀌었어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 광교중학교 바로 위에, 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경원대로 육백칠십 번 길이에요. 저희는 경원대로 육백칠십 번 길, 여기 여기 충남 도민회관, 예, 요 건물이거든요. 어, 네, 많이 많이 어, 방문사 이거 뭐 학원 다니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이제 후배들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음, 학생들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공부를 효율적으로 해줄 수 있는지 도와주는지가 저희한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상담을 해드리니까요. 예약 상담 꼭 잡으시고, 예약 잡으시고 먼저 전화 주셔서요. 어, 전화 상담 한번 하시고 예약 잡으셔서 방문 상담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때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